오늘은 진정한 회심 더 죽어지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 사도행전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고 신약 전체에서도 엄청 중요하고 오늘날 유럽 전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복음의 씨앗을 뿌렸던, 그리고 실제로 엄청난 복음의 열매를 맺었던 이 사도 바울이 회심하게 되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게 되는 아주 중요한 사건을 다루고 있어요. 근데 오늘 본문을 이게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회심하기 전, 예수님을 믿기 전 사도 바울이 왜 그렇게, 왜 그렇게 그리스도인을 핍박했을까라는 이 질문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사도 바울은요, 그 초대교회의 최초의 순교자였던 이 스데반 집사 있잖아요. 이 스데반 집사를 주동해서 죽이는데 가장 앞섰던 사람이 누구냐? 이 사도 바울이에요. 바울이 주동해서요, 그 스데반 집사를 죽였어요. 그뿐만 아니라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서 이 절을 읽어보면 사울이, 바울이 주의 제자들에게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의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거 참 상식적으로 하나 할게요. 어, 옛날에 그렇게 배웠죠. 사울이 회심하고 나서 바울 됐다고 배웠죠. 그렇지 않아요? 옛날 다 그러잖아요. 사울이 회심하고 나니까 그때부터 바울이라고. 그거 완전 잘못 가르치는 거예요. 근데 사울은요, 히브리식 언어예요. 사울이란 표현은 히브리어. 여러분들 히브리에서도 최초의 왕 사울 왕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사울은 유대인의 히브리 언어의 사울이고 똑같은 이름인데 바울은요, 헬라식 이름이에요. 그냥 단지 조금 그러한 변화를 줄 뿐이지 사울이 뭐 이렇게 이게 변화에 바울이 됐다 이렇게 해석하면 그건 잘못된 겁니다. 이거는 원어를 모르던 옛날 시대 목사님들이 해석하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 잘, 다, 다시 하세요. 히브리어로 사울, 헬라어로는 바울이에요. 알겠죠? 별 의미 없어요. 자, 근데 이 바울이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대요. 이게 헬라어로 엠프레온 아파일레스 포노라고 하는데, 마치 굶주린 사자가요. 굶주린 사자가 먹잇감을 잡아먹기 위해서 이러고 있는 거 있잖아요. 어, 너무 저건 내가 잡아먹을 거야. 막 배고픈 사자가 막 이러한 그 이 표현이 바로 여기에서 살기 등등하다, 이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이 표현을 사용하는 이유가 있죠, 여러분들. 사탄 마귀가 굶주린 사자가처럼 우리를 삼키려고 한다는 표현이 있잖아요. 그러한 표현이에요. 지금 바울은요, 그리스도인을 한 명이라도 더 잡아 죽이기 위해서 굶주린 사자가처럼요 지금 돌아다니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사도 바울이 회심하기 전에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는데 열심을 냈던 이유가 있어요. 이유. 그 이유는 바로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이 아니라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신앙생활했기 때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기서 더 무서운 건 열정까지 있었어요. 그리고 능력까지 있었어요. 열정이 있고 능력이 있는데 자기 소견대로 신앙생활하는 사람이요, 제일 교회에서요 문제를 일으킵니다. 여러분들, 회심하기 전 바울에게 예수님은요 이단이었어요. 바울이 봤을 때 예수님은요 이단이에요. 이단. 이단의 교주였었어요. 왜냐하면 바울의 생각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는요 다윗 왕과 같아야 되거든요. 다윗 왕과처럼 강력한 힘과 권세로 자신의 나라를 정복한 이 로마를 제국을 물리쳐 주셔야지 진짜예요. 진짜. 그게 진짜 메시아예요. 근데 그건 자기 생각이죠. 자기 생각이에요. 자기가 원하는 메시아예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선포하신 메시아는 그런 메시아가 한 번도 없었어요. 오히려 하나님이 원하시는 메시아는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육 절 말씀같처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예, 하나님이 원하는 메시아는요 찔림을 받는, 상함을 받는, 채찍질을 당하는 고난의 메시아라고요. 피 흘리는 메시아라고요. 왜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고난당해요? 왜 지금 로마 제국에게, 아니 수백, 수백 년 동안 여러 강대국에게 왜, 왜 지금 정복당했어요? 왜 고난당해요? 죄 때문이에요. 죄. 그 사람들의 죄 때문이라고요. 다른 게 아니에요. 죄 때문이요. 솔로몬 왕 이후 거의 천 년 이상을요 계속해서 끊임없이 죄를 졌어요. 끊임없이 죄를 졌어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줘도 죄를 졌어요. 안 깨달아요. 듣지 않아요.
그러한 죄를 졌기 때문에 지금 제국에, 로마 제국에 의해서 고난을 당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이들을 잘 먹고 잘 살게 만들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회복하기 위해서 뭐를 해결하셔야 되냐? 죄를 해결하셔야 된다고요. 죄. 그래서 죄를 담당하실 메시아를 보내시기로 하나님은 원하셨는데, 바울을 포함해서, 포함하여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내 죄를 생각 안 해요. 내가 지금 고난당하는 게 자기 죄라고 생각하질 않았어요. 그냥 자신 안에 있는 문제는, 자신 안에 있는 어둠은, 자신 안에 있는 더러움은 생각하지 않고요, 그저 먹고 사는 문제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마음에 들려고 신앙생활 노력하는 거 없어요. 그냥 하나님, 나 지금 잘 먹고 잘 살게 해주세요. 잘 먹고 잘 살게 해주시는 메시아가 진짜 메시아예요. 그러니까 죄의 문제 해결하는 그런 메시아 필요 없으니까 뭐예요? 가짜 메시아예요. 진짜가 아니에요. 가짜예요. 나에게 진짜는 내 먹고 사는 거, 내 기도 들어줄 메시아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런 모습 보여줬어요? 안 보여줬죠. 오직 죄의 문제만 해결해 주시기 이 땅에 왔는데요. 안 보여주니까 어떻게 해요? 가짜인 거예요. 가짜. 가짜예요. 이단이에요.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은요, 그런 가짜 예수를, 가짜 예수가 진짜래요. 진짜 메시아라고 막 그리스도인들은 막, 막, 막 열광적으로 쫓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이단들, 저 지금 내가 믿고 있는 사상과 내가 믿고 있는 믿음을 흔들어 놓는 저것들, 그리스도인들 저거는 이단이니까 저건 잡아 죽여야 돼. 율법적 사고에서는 그런 이단들은요, 우상들은요, 돌 던져서 죽여야 되거든요. 그래서요, 지금요, 이 사도 바울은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그토록 잡아 죽인 겁니다. 여러분들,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들 신앙생활할 때 계속해서 정말 지겹도록 듣는 거예요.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 하시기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진짜 어쩌면 이렇게 안 하는지 몰라요. 와, 진짜 그것도 능력이에요. 아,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 안 해요. 아, 진짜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 아니라 온통 내 생각, 내 생각, 내 경험, 내 경험, 내 안에 있는 어떤 것들, 내가 해결했던 내 능력, 그런 내 생각과 경험이 많아요.
그러니까 말씀 중심으로, 아, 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셨지? 아, 요런 상황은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라고 하셨지? 이게 생각나는 사람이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을 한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어떤 문제가 딱 벌어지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어떻게 하셨지? 이거 생각 안 해요. 내가 그때 어, 이렇게 해결했었는데, 어, 내가 그때 아, 저 그, 그 장로님이, 아, 그 목사님이 그렇게 하라고 그랬었는데. 목사도 틀리죠. 틀릴 때 있죠. 예, 장로님도 틀릴 때 있죠. 사람의 생각은요, 다 틀릴 수밖에 없어요. 완벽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내 생각과 경험이 많은 사람일수록요, 그리고요 열정 있는 사람은요, 사람 생각만 주장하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주장하지 않습니다. 분쟁이 일어나요. 다른 사람의 생각과 어떠한 경험들을요 은근히 무시합니다. 내가 더 경험 많어. 내가 더 잘 알아. 내가 내가 더 잘하는데, 어, 내가 더 신앙생활 오래 했는데, 아이 뭐 이제 와가지고 뭘 알아 뭘 알아 이러면서 상대방을 낮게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지 않으면 영적으로 나도 죽고 다른 사람도 죽인다는 사실을요 마음에 깊이 새기시고 신앙생활 하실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요, 목사인 저도요, 그리고 여러분들도요, 신앙의 기준은요 무조건 하나님의 말씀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 많이 듣고 말씀 묵상 많이 하셔야 돼요. 오래 신앙생활한 거 자랑하지 마시고요, 말씀 많이 묵상하시고 많이 들으시고 항상 말씀으로 어떤 판단을, 어떠한 것들을 결정할 줄 아는 영성을 갖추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제 예수님께서는 이게 말씀에 기초하지도 않고 잘못된 신앙관으로 막 그리스도인들을 죽이는 이 사도 바울을 이제 가만히 지켜볼 수가 없으셨어요. 그래서요, 사도행전 구 장 삼 절 오 절을 읽어보면 사울이, 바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도 바울이고요, 지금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죽이려고 지금 가는 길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갑자기 딱 나타나신 거예요. 그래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 나를 박해하느냐? 이런 소리를 들었을 때 어떻겠어요? 어땠을까요? 제가 저는 이 부분을 참 설교 준비하면서 굉장히 오랫동안 한번 묵상해봤어요. 야, 내가 지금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그리스도인들을 죽이러 가는데 죽여, 실제로 죽였었고 이제 더 많이 죽이려고 가고 있는데 갑자기 예수님이 딱 나타나? 그리고 왜 나를 박해하느냐? 질문을 딱 던졌을 때요, 저는요 굉장히 두려웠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자기 자신에 대한 진짜 모든 게 다 무너졌을 것 같아요. 왜요? 자기가 왜 그렇게 열정을 다해 그리스도인들 죽였어요? 예수님을 가짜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그리스도인을 이단이라고 생각했는데 내가 가짜라고 생각하고 이단이라고 생각하는 그게 진짜였던 거예요. 진짜였던 거예요. 근데 그 예수님이 갑자기 나타나셔서 사울아, 네가 나를 왜 박해하느냐 물으신다면은요, 사도 바울은요 지금 뭐 두려움과 허무함과 뭐 나의 뭐 모든 사상이 무너지고 완전히 그냥 두려움에 빠져서 자, 죽겠구나, 난 죽을 수밖에 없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은요, 우리를요 아무리 큰 죄를 져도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분이세요. 믿으시길 바라요. 그렇기 때문에 곧바로 심판하시는 인생은 없습니다. 무조건 하나님은 회개의 기회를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라요. 사울이요, 첫 죽일 인간이죠. 그런데도 회개의 기회를 주셨어요. 근데요, 참 독특한 방법이에요. 사도행전 구 장 팔 절을 읽어보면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삼 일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자, 잘못을 했으니까요, 하나님이요 잘못을 한 사람에게는요 그 죄에 대한 합당한 결과는 주세요. 자, 지금 사도 바울이요 정말 엄청나게 잘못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 사도 바울에게 내린 심판은 뭐냐면은 눈을 멀게 하는 거예요.
눈을 앞을 보지 못했어요. 어두 캄캄한 속에서 삼 일이란 시간을요 보내게 만듭니다. 자, 여러분들 회개하라는 말씀을, 너 회개해야 돼라는 말씀을 주시지도 않았어요. 그저 아무 말 하지 않고 삼 일 동안 철저한 어둠 속에서 지내도록 만드신 거예요. 자, 질문해야죠. 왜 그랬을까요? 왜요? 왜요? 우리는 여기서요, 진정한 회심, 진정한 영적 변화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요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즉 진정한 회심은요, 자신 안에 있는 죄악들을 바라보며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 죄인인지를 인정하고 철저하게 죽어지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사람을 변화시킬 때요, 뭐를 하느냐, 그 안에, 내 안에 있는 어둠을, 내 안에 있는 죄악을요 발견하고 인정하게 만드세요. 자기 안에 있는 죄를요 바라보지 못하는 사람들은요 변화가 없어요. 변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잘 보십시오. 사도 바울에게 어둠의 시간 아무것도 안 보여요. 삼 일 동안 어둠 가운데 이렇게 있었다 생각해봐요. 어둠 동안에 뭐, 뭐 했겠어요? 그동안 내가 살아온 인생 돌아봤겠죠. 내가 그동안 살아온 인생이요, 완전히 다 죄악이었어요. 잘 살아는 줄 알았는데 다 죄악이에요. 다 죄악이었었어요. 그 시간이 얼마나 고통스럽겠냐고요. 여러분들, 내 신앙만 옳고 자기의 방식만 옳고 자기 생각만 옳다고 여기며 죄 없는 그리스도인들 박해하면서 살아왔는데, 그리고 심지어 죽였는데 다 잘못됐대요. 다 잘못됐대요. 자신만 믿고 자신만 옳고 자신만 믿고 행동했던 모든 것이 다 엄청난 죄악이었대요. 자신만 잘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하나님의 마음과 뜻과 말씀과는 전혀 상관없는 죄인 중에 괴수였던 것을 발견하게 됐어요. 어둠 가운데요. 여러분들, 왜 삼 일이라는 어둠의 시간을 줬을까요? 삼 일이라는 건 상징적이죠. 무슨 시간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셔서 어둠 가운데 삼 일 동안 무덤 가운데 있었던 그 시간이에요. 완전히 죽어지는 시간이에요. 완전히 무너지는 시간이에요. 즉 사도 바울을 완전히 죽이기 위해서요, 예수님은요 삼 일 동안 어둠의 시간에 머물게 만드신 거예요.
나는 연약한 죄인이기에 내 생각이 틀릴 수 있고 내 방법이 틀릴 수 있음을 철저하게 인정하며 자신을 죽이는 시간이 그 삼 일의 어둠의 시간이었다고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읽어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 말씀 잘 아시잖아요. 너무 잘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내가 예수님과 함께 철저히 죽었을 때, 죽었을 때 그때부터 내 안에는요 예수님의 살아서 역사하심을 믿으시기 바래요. 언제요? 내가요 철저히 죽었을 때요. 예수님이 내 안에 사시니까 여러분들 여전히 내 생각이 옳다고 큰 소리 칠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안에 사시니까 여전히 내 방법이 옳다고 강하게 주장할 수가 없는 거예요. 분쟁을 일으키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안에 사시는데 어떻게 해요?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그렇게 깨달았는데, 여러분들 완전히 완전히 사도 바울같이럼 죽어진 사람은요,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닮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 하나, 생각하는 거 하나, 행동하는 거 하나, 결정하는 거 하나 다 예수님 닮게 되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생각과 경험과 어떤 것들 잘남을 주장하는 거 아니에요. 교회에서 그거 주장하는 사람이요, 제일 믿음 없는 사람이에요. 제일 믿음 없어요. 오히려 예수님처럼 언제나 하나님이 원하신다, 하나님이 이렇게 생각하신다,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시기를 원하신다, 그거에 집중되어 있는 사람이 정말 죽어진 사람이라고요. 그 사람이 정말 회심한 사람이라고요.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는 것에 집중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자들이 진정으로 회심한 자, 진정으로 죽어진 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회심한 사람은, 즉 정말로 예수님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반드시 죽어지게 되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교회 안에서 사람의 생각으로, 여러분들의 세상의 리더십으로, 세상의 방식으로 모든 것을 바라보고 혹시 판단하고 계시지 않으세요?
아직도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생각, 내 경험, 때로는 내가 신앙생활하는 이 방법이 하나님의 방식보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앞서지 않으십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 안에서 더 죽어져야 된다고. 더 죽어져야 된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요, 누구와 일하시는지 아세요? 더 죽어지고 낮아지고 연약한 자, 약할 때 강함 되시는 그 주님은 더 죽어지고 더 연약하고 내 주장과 내 소리를 내지 않는 자와 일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자들을 찾으시고 그렇게 겸손한 자들에게 더 큰 은혜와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더 죽어지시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더 죽어져서 하나님이 내 안에 사시고 내가 날마다 행하는 것들, 말하는 것들, 바라보는 것들, 내가 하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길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말씀 붙들고 약할 때 강함 되시네, 우리 이 찬양 부르면서 하나님, 내가 아직도 너무 살아있습니다. 내가 너무도 살아있습니다. 내가 너무도 내 생각을 강하게 얘기합니다. 내 경험을 너무도 강하게 얘기합니다. 나를 더 십자가에서 죽어지게 하여 주시고 겸손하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그 말씀만을 이야기할 수 있는 내 영혼 되게 해달라고 우리 찬양하고 기도한 시작하겠습니다.